안녕하십니까, 로또하개입니다. 1162회차 로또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특이사항 확인하며 들어가도록 하죠. 자, 42번이 오랜만에 나왔죠. 그래서 42번도 관심수로 등극을 했습니다. 43번도 나올 가능성이 있고 42번도 이제 좀 자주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의미에서 관심수로 넣어놨고요. 몰려 나오는 경향성이 저번 주에 이어서 확실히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경향성 패턴 스코어는 그렇게 좋지는 않고요. 3회차 안 좋고 5회차가 그나마 중간 정도입니다. 2월수 안 나왔고요. 보너스도 안 나왔는데 둘 다 출연 가능성은 낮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20회차 중에서 5회차 이상 3주 전 출연 번호는 27번 뿐입니다. 즉 요즘에 잘 나오는 번호들이 잘 나오는 게 아니라 상당히 랜덤하게 마구잡이로 번호들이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경향성이 낮은 거죠. 그러면은 로또놀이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전 당첨번호 한번 다시 확인해 봐 주시고요. 특이사항으로는 홀짝이 0,6으로 홀수가 아예 안 나왔다고 하는 것이 있었고요. 나머지는 너무 잘 나왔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2월과 보너스 번호 둘 다 미출로 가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전 당첨번호 다 빼줬고요. 그리고 직전 20회차에서 한 번도 나오지 않은 수들, 경향성이 낮은 번호들 두 개 넣어줬고요. 여기에서 경향성 분석표로 가서 나머지 제외수들을 골라보도록 하죠. 자, 이번 주도 제가 다 정리를 해놨는데요. 3회차의 높은 점수에서는 이렇게 번호들이 잘 나올 것 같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우리가 벌써 한 30번 넘게 지금 로또 놀이를 하면서 요즘에 3회차 높은 점수에서 번호가 상당히 잘 안 나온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죠. 저번 주에 한번 잘 나왔다가 역시나 저번 주에는 높은 점수에서 하나밖에 안 나오는 그러한 결과를 봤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도 3회차 높은 점수에서 번호가 안 나올 거라고 한번 예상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어디를 한번 빼줄까요? 제 생각에는 너무 높은 번호들은 빼고요. 한 이쯤에서부터 한번 빼주면 어떨까 싶습니다. 36번부터 3회차 높은 점수, 3회차 높은 점수 중간부터 이렇게 한번 빼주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로또 만들기에서 제외수를 실제로 빼면서 겹치는 번호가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37번은 겹치네요. 네, 37번 빼주고요.
네, 요렇게만 하더라도 벌써 16개의 제외수를 골랐습니다. 자, 그리고 어떤 수들을 더 빼줄까요? 일단은 5분할은 요즘에 골고루 잘 나오고 있으니까 빼주지 않도록 하죠. 자, 5회차의 높은 점수에서도 한번 좀 빼줘 볼까요? 예를 들어서 똑같이 3회차 마찬가지로 한 중간에서 중간 부분을 한번 같이 빼주는 겁니다. 요즘에 경향성 법칙이 잘 안 맞으니까요. 네, 그러면 요것도 아마 겹치는 번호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35번, 38번, 5번, 15번, 8번 겹치고요. 25번, 21번, 39번. 오호. 그러면 번호 지금 두 개만 더 빼면 되는데요. 번호 두 개는 예전대로 하위 포함수에서 한번 빼볼까 싶습니다. 23번 없고요. 18번 있고요. 43번 있고요. 18번과 43번 이렇게 두 가지를 빼주도록 하죠. 18번과 43번. 네, 그러면은 네, 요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25개 다 골랐고요. 결과만 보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골고루 잘 골랐고요. 그래도 단번대와 11번, 10번대가 조금 많고요. 30번대가 가장 적네요. 30번대가 나오지 않는다면은 아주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확인. 바로 생성해보죠. 생성. 자, 홀짝, 네, 나쁘지 않고요. 저거 아주 좋죠. 합계 좋고요. 2월 없고 연번 없고 소수는 3개. 네, 나쁘지 않고요. 보너스 미출. 3분할 좋고요. 5분할도 상당히 골고루 잘 나왔습니다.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시 제외수에 가서 번호 재사용 안 하고요. 반대로 우리가 뽑았던 번호들만 제외수로 해서 혹시나 싶어서 반대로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성. 자, 번호가 잘 나온 것 같나요? 홀짝 좋고 저거 좋고 소수가 0이죠. 저는 소수는 적어도 한 개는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취소. 다시 생성. 자, 홀짝 좋고요. 저거 좋고 합계도 좋고 2월이 하나, 연번 3개. 연번이 3개나 된다고요? 소수는 2개, 보너스는 출연, 취소. 다시 생성.
자, 봅시다. 홀짝 좋고요. 저거 좋고 2월 하나에 소수 2개 너무 좋죠? 3분할 좋고 5분할도 너무나 잘 나왔습니다. 미출 4분할도 좋고요. 아주 좋네요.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162회차 로또놀이, 저는 이렇게 제외수를 설정해 가지고 한번 로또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 나름대로의 로또놀이 방식을 만드셔가지고 로또하개와 함께 재미있게 로또놀이 즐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번 주 한 주 잘 보내시고요. 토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